누가복음 19장 1절로 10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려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 그 일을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차를 타고 어디를 갈 때도 분명히 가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개개인들에게도 우리 삶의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과연 우리는 어떤 삶의 목표를 세우고 살아야 할 것인가, 아주 귀한 지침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여리고 성을 지나가실 때에 되어진 일에 대한 기록입니다. 거기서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 등장인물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삭개오란 사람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은 그의 직업은 세리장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세무서장 정도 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세리들은 대로마 제국의 힘을 등에 업고 국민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여 백성들의 재산을 갈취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세리를 반역자나 큰 죄인처럼 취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불의한 세리들의 대장격인 세리장이 바로 삭개오였던 것입니다. 삭개오라는 이름의 뜻은 깨끗한 사람이라는 그 의미랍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사람들이 혐오하는 세리장이 된 것입니다. 그는 돈도 많지만 사람들이 싫어하는 소위 기피 대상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그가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은 사람들은 진정한 친구를 사귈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 자기를 싫어하는 이웃이 많아지고 이러한 사람들은 불행한 상태로 살게 됩니다. 그런데 3절 4절에 보니까 이 삭개오가 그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는 예수님을 보려고 했지만 키가 작아서 볼 수가 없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는 앞으로 달려가서, 옛날 성경에 보면 뽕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개혁 성경에는 돌무화과나무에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한 것은 평소에 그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는 예수님이 앞서서 세리였던 마태를 불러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셨던 이 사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세리장이었던 자신도 예수님이 받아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기대감을 가졌을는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그의 주님께 대한 보고 싶은 열망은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넣어주신 생각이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좋은 생각이나 열망을 주시면 순종하며 행함이 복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주시면 마음껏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주셨는데 그것을 억제해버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것 또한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고 싶은 마음을 주셨으면 헌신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의 사랑하는 지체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내 마음속에 돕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면 그 지체들을 기쁨으로 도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러한 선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을 주셨을 때에 기쁘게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내 마음이 기쁨이 충만하고 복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일부러 다가가셔서 그를 쳐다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한 열망으로 돌 감람나무 위에 올라갔지만 황송하게도 예수님이 그 나무 옆으로 그를 일부러 찾아오셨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런 찬송 가사가 생각이 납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그렇습니다. 위대하신 우리 주님이 삭개오가 올라간 그 나무 밑으로 일부러 찾아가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도우시고 믿게 하신 것입니다. 이 일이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무에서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된다는 사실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을 영접해서 우리 가정의 가장으로 모시고 사는 그러한 가정은 참으로 복된 가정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세리장 삭개오 집에 방문하신 일로 이 일이 좋은 일일까요? 나쁜 일일까요? 얼마나 귀하고 또 삭개오 편에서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하고 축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그 당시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보는 눈, 생각하는 것이 달랐습니다. 뭐라고 비판을 하냐면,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이렇게 비판적인 말을 쏟아냅니다. 그들은 할 수만 있으면 예수님을 비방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비방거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들이 세리나 창기나 또 장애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만나시고 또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과 교제하고 계시는 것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정죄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구원하러 왔다. 이 이야기를 분명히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생각해야 할 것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를 친히 찾아오신 이 사실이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이 낮고 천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찾아오셨다는 것은 나 개인에게는 참으로 역사적인 일입니다. 가장 다행스럽고 복된 일인 것입니다. 정말 자랑할 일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유하여야겠다고 하신 주님이, 자, 이제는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가 그분의 마음을 자주 섭섭하게 해드리고 실망시켜드리고 불순종하고 할지라도 나를 떠나버리지 아니하시고 내 안에 계시고 늘 동행해 주시고 또 나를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나를 도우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삭개오가 좋아하고 감격한 것보다도 더욱 더 감사한 일입니다. 삭개오의 집에는 잠시 머물다가 예루살렘으로 가셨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내주하시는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늘 동행하시고 함께하시고 우리를 도우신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제 여기 삭개오가 예수님에게 한 말이 8절에 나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자 그 주님 앞에서 철저한 회개의 결단을 하는 내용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을 구제 비용으로 쓰겠다는 파격적인 결단을 합니다. 자기 돈 아까운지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돈을 여러분 벌어보셨지 않습니까? 얼마나 어렵게 피땀 흘려서 돈을 법니까? 생명을 걸고 일해서 돈을 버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그 소유의 절반을 뚝 떼어서 구제금으로 쓰겠다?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자 이 아주 정말 너무나도 파격적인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누구를 속여 빼앗은 일이 있거든 사배나 갚겠나이다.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경제적인 피해를 입히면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우리 지체들 중에서 참 어렵게 번 돈을 빌려다가 쓰고 갚지 않고 떠나버린 사건을 저는 정말 가슴 아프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남이 정말 어렵게 번 돈을 내가 좀 빌려달라고 해서 빌렸어요. 자, 그런데 그 돈을 약속대로 갚아야지. 갚지 않고 떼먹어버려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요?
수원의 어느 큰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광고를 했답니다. 교회 안에서 금전 거래를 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교회 안에서 서로 아름아름 어떤 기업하는 사람이 돈을 많이 이렇게 거래 관계가 있어서 거기에 그 회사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큰 일이 벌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람은 내일 일을 알 수도 없고 내가 이 기업에 투자해서 꼭 돈을 번다는 확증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가상화폐나 주식에 투자해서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번다고 하니까 거기에 너 나 없이 많이 투자들을 했습니다. 근데 결국 요즘 그냥 엄청난 양의 손실을 보았습니다. 주가가 형편없이 떨어지고 가상화폐 시장이 아주 형편없이 무너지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너무너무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 경제 문제에 확실하게 정직하게 깨끗하게 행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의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는 자기 소유의 절반을 구제금으로 내놓겠습니다. 예수님께 약속을 했고 만일 속여서 빼앗은 돈이 있다고 한다면 4배를 갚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거룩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니 그의 마음에 확실한 변화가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힘은 이처럼 위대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변화되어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사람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더러운 죄를 토설해내는 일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마음을 품는 일입니다. 마음은 우리 행동을 지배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먼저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나면 항상 주님 앞에서 내 삶을 성결하게 살기를 힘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9절과 10절에 놀라운 선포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칭호는, 이러한 개념은 천국을 보장받는 자라는 뜻이라고 그들에게 여겨졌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무시하고 상대도 않고 따돌림 받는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천국을 보장받는 자다. 이 엄청난 선언입니다. 그러므로 삭개오는 구원을 주님께 보장받는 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유일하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삭개오의 집에 이르렀는데 그 집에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말씀하십니다. 주님 모신 것이 구원입니다. 주님은 이와 같이 여기 말씀하신 대로 인자에 온 것은 자신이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불어 주님이 우리에게도 이 사명을 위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 전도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잃은 자들을 찾아내야 합니다. 삭개오에게 구원을 선포하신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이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십니다. 자, 그러면 주님과 한 몸 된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적인 신랑으로 모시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도 주님의 사명과 동일할 것입니다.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주님이 지상 명령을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는 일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께서 영광스럽게도 이 일을 위임하셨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구령 사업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의 목표가 복음 전도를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을 이루는 것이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목적을 성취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복음 전도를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복음 전도로 구원 얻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나의 면류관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그분들이 곧 나에 대한 놀라운 상급이라는 것입니다. 인자에 온 것은 왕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신 것도 아니고, 인자에 오신 것은 사람들에게 권세를 부리려고 오신 것도 아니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니고, 잃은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먹을 것을 잘 먹으면 얼마나 잘 먹고 살겠습니까? 돈을 벌면 얼마나 많이 벌겠습니까? 좋은 집에서 살면 얼마나 좋은 집에서 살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것을 누리면 얼마나 누리고 살겠습니까? 영원토록 우리에게 가치 있는 일은 주님의 말씀하신 것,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주님 앞에 앞으로 장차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오늘 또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가시다가 삭개오를 만나 그의 집에 들어가셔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의 가정을 구원하신 것을 저희들이 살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사명을 맡기셨사온즉 성령께서 저희들에게 친히 감동하시고 힘주시고 지혜 주시고 인도하셔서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장차 하나님 나라의 큰 상급을 받도록 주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